네, 반갑습니다. 슈퍼리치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제넥신이 좀 떨어지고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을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분석을 해 드릴 거고요. 자, 그리고 시장에서 우리가 미리미리 좀 잡아봐야 되는 종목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다시 한번 분석을 해 드릴 테니까요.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한 번씩 계속해서 눌러주시고, 이거 구독, 좋아요는 그냥 제발 좀 습관처럼 눌러주세요. 뭐 어차피 돈 드는 거 아니고 뭐 돈 나가는 거 아니니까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습관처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자, 영상은 끝까지 다 확인을 하셔야지만 여러분들한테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뭐 제넥신 디테일하게 좀 분석에 앞서서 제가 추천을 해드렸던 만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뭐 37,000원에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뭐 45,900원까지 올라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만도 같은 경우에도 지금 52주 뭐 신고가 돌파가 나왔고, 이거는 아마존이랑 같이 뭐 이 사물 인터넷이랑 뭐 머신러닝, 빅데이터 분석 이런 거를 좀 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존 웹 서비스에서 제공하는 이 클라우드 서비스를 활용해서 신사업을 발굴한다, 이렇게 좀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만도를 여러분들한테 분명히 추천을 해드렸어요. 자, 이렇게 보시면은, 자, 이렇게 추천을 해드렸어요. 이거 매수 못하신 분들 만도 추천해 드릴 거다라고 말씀을 영상에서 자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 추천해 드리는 거예요. 자, 만도 37,000원 이 부분에서 이제 매수하시라고. 왜냐면은 지금 자동차들, 자, 이렇게 분명히 여러분들한테도 이제 만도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 있고, 자, 그러면은 뭐 10월 4일 날, 10월 4일 이렇게 보면은 여기서부터 우리가 10월 5일 날 매수를 했고, 우리가 37,000원 부근에서 이제 충분히 수익적인 부분도 내고 평당 관리도 할 수 있었고, 굉장히 얼마나 편안하게 수익 낼 수 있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익 나신 분들, 자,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제가 항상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게 한 주 두 주라도 좀 여러분들이 매수하시면서 저를 믿고 하셨으면은 이거 수익적인 부분 좋잖아요. 왜 못 믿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도 못 믿어가지고 이거 그냥 구경만 하고 있고, 아씨 이거 남들 수익 나고 막 이런 식으로 수익 인증 이렇게 다 올리고 있는데 나는 수익도 못 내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실 겁니다. 지금 뭐 자괴감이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는데 충분히 이렇게 수익 나신 분들은 좀 다시 한번 좀 수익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장 마감하고는 이렇게 영상도 따로 나가기 때문에 VIP방 영상도 따로 나가기 때문에 다음날 우리가 매수할 거 이런 것들은 좀 초보자분들이 미리 공부를 하고 다음날 아, 이거를 사면 되는구나, 이거를 좀 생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이거 말고도 지금 뭐 단타로 우리가 수익 나는 게 뭐 팬오션 단타 수익이 났고, 자, 지금 유사성을 띠는 거를 말씀드리는 거예요. 대주산업 이것도 단타 수익으로 챙겼고, 그 다음에 이미 준비 중인데 이게 지금 시간외가 올랐나 좀 확인을 해볼게요. 이게 시간외가 살짝 올랐네요. 시간에 살짝 상승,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종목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뭐 영상에서는 따로 공개를 안 할 거기 때문에 저랑 같이 하시면서 이런 종목들 편안하게 먹을 수 있는 거 좋잖아요. 왜 이렇게 힘든 길을 가시고 잡주 이런 거 동전주 이렇게 자꾸 흔들어 대시고, 동전주 했다가 남아있는 동전도 지금 다 털리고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들 굉장히 위험하고 안 좋아요. 오래 못 버텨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그거는 여러분들이 도박성으로 들어가는 거는 굉장히 위험하고 안 좋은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2개월에 44만원, 뭐 6개월에 99만원, 이렇게 뭐 하루에 5,500원 거리인데, 자, 이게 뭐 99만원이 너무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뭐 1개월이 됐든 뭐 2개월이 됐든 여러분들이 좀 선택을 하셔가지고 빨리 오세요. 빨리 오시라고 밖에 저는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왜냐하면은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좋아요. 수익 나는 거나 뭐 끌고 가는 거나 다 분위기가 좋으니까 빨리 오셔서 저랑 같이 좀 안정적으로 수익 나는 이 부분 좀 끌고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지금 수익 나신 분들 좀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뭐 제넥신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좀 뜯어봐야죠. 뜯어봐야 되는데, 자, 제넥신 뭐 주가 자체가 지금 11만원대 이 정도에서 마무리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게 10% 이상씩 큰 폭의 하락을 굉장히 좀 겪었는데, 이게 시가총액 자체는 지금 뭐 2조 6천억 원 정도 뭐 중형주인데, 이런 폭락이 발생한 거는 이 제넥신의 문제가 아니라 이제 코스닥 전체 지수가 크게 하락을 하였고, 그 이유가 바로 화이자 이제 백신 효과 영향력 때문에 좀 빠졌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랑 엮이기 전에는 안정적으로 올라가는 종목 중에 하나였어요. 근데 이 차트를 보게 되면은 여기서도 그렇게 심하게 뭐 흔들리는 종목이 아니라 이런 정도의 경사를 탈 종목은 아니었다. 하지만 뭐 코로나랑 엮이면서 이렇게 막 급등이 나오고 난리가 나고 완전 난리가 난 차트의 모양을 띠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뭐 시총 100, 1000억도 안 되는 기업들도 이제 코로나 관련주로 굉장히 엮이면서 주가가 뭐 몇 배씩 폭등을 하고 뭐 실질적으로 현재까지 별 다른 성과도 못 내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지금은 뭐 화이자 백신이 상당히 뭐 유의미한 효과를 내버리니까 좀 다른 개발 중인 백신 치료제 수익 가능성이 크게 떨어져 버리고, 화이자가 영하 80도에 뭐 이거를 보관을 하고 해야 되는데, 그럼 우리는 영하 20도에 보관하는 거를 개발을 했다, 이런 식으로 하면은 또 화이자는 또 밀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 이 뉴스에 의해서, 하나의 뉴스에 의해서만 좀 움직이고 있는 부분이 굉장히 좀 짜증나죠. 여러분들 하시기에도 굉장히 어려운 부분이고, 이거는 진짜 스트레스 받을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제넥신은 진짜 2020년도에 들어서 굉장히 많이 상승을 했고, 이 대량 거래를 동반을 하면서 좀 안정적인 시총 조단위 기업에 진입을 하긴 했어요. 하지만 이 상승이 가파른 만큼 좀 거래량이 많이 나왔고 하락도 당연히 가파를 수밖에 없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지금 121선도 무너졌고 21선도 무너졌고 5일선도 무너졌기 때문에 저는 이거를 뭐 새로 매수를 한다면은 이 10만원 부근에서 매수를 좀 추천을 해 드릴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지금 여기서 잡고 있는 뭐 아직까지 갖고 계신 분들은 뭐 10만원의 비중을 추가한다라기보다도 현금 쓰지 마시고 차라리 올라왔을 때 뭐 15만원이나 뭐 16만원 올라왔을 때 좀 그때 매수를 하셔서 좀 탈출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여기에 계신 분들이 아마 여기서 한번 물량을 털었을 거예요. 자, 여기서 아이고, 자, 여기에서 계신 분들이 여기서 이제 빠졌다가 반등이 나왔다가 아마 여기서도 굉장히 물량을 털 기회였는데 좀 털 수가 없었기 때문에 여기서 거의 못 털었을 거예요. 왜냐하면은 여기까지 올라왔는데 더 가겠지 해서 못 털었는데 여기서 더 한번 빠지니까 이제 여기서 1차적으로 한번 털어냈을 거고, 또 빠지니까 여기서 올라왔을 때 이제 이 부분에서 2차적으로 털어냈을 거고, 이제 3차적으로 한번 내려왔다가 다시 한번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면은 훨씬 더 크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좀 10만원 밑에서 좀 매수를 한다, 그 생각을 좀 갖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이 전까지는 별로 여기서부터 뭐 여기는 크게 의미가 없어요. 여기는 뭐 이제는 의미가 없는 그 구간이기 때문에 차라리 여기서부터를 우리가 시작점으로 놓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놓고 보면서 대응을 하면은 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원래 제넥신이 진짜 뭐 이런 회사가 아니었는데 이게 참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기 때문에 좀 결국에는 좋은 회사는 다시 올라올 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리고 제넥신이 조금 왜 이렇게 빠졌냐 하면은 다른데 뭐 아스트라제네카라든지 뭐 지금 모더나 뭐 화이자 이런 데는 이미 뭐 3상을 진행을 하고 뭐 준비를 하고 뭐 3상 뭐 빠그러졌더라도 뭐 일단 뭐 3상 도전도 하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데, 제넥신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1상도 진행 중이고 2A상도 지금 뭐 준비를 동시에 하고 있는데, 다른 데에 비해서 지금 임상시험 자체가 굉장히 늦어졌기 때문에 이거는 좀 빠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좀 빠졌다 밀렸다 다른 데에 비해 너무 늦는다. 그래서 조금 밀렸다 이렇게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결국에는 뭐 GXIHL 같은 경우에도 재발성 교모세포종으로 병용치료 효과를 굉장히 확인을 했다. 이것도 굉장히 항암 효과를 일단 뭐 확인을 했고, 코로나 아니더라도 여기 제넥신이 갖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굉장히 좋아요. 뭐 8명은 뭐 테모졸로마이드랑 6명은 아바스틴, 2명은 뭐 3가지 약물을 복합적으로 투여를 해서 PCV 항암제 GXIH를 좀 함께 투여를 받고, 16명 중에 5명의 환자가 암이 30% 이상 줄어드는 좀 반응을 보였기 때문에 굉장히 이거 자체만으로도 갖고 있는 파이프라인이 괜찮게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면은 충분히 올라올 수 있고, 코로나 관련해서는 뭐 지금 내년 9월 달쯤에 나온다고는 해요. 다른 데 비해서는 진짜 이게 현실적인 대답 같기도 하면서도 아, 다른 데에 비해 너무 늦은 거 아닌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 뭐 다른 데서 만약에 뭐 다른 업체 뭐 해외에서 뭐 개발을 하면은 자기네들도 그거에 맞춰서 좀 하다가 그거 쓰다가 9월 달에는 자기네들이 개발한 이 치료제를 쓰면 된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회장 인터뷰를 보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일단은 이게 왜 이렇게 현실성이 있어 보이는 건지, 다른 데는 너무 급하게 빨리 나온다 보니까는 좀 사스나 이런 거에 대해서도 아직 뭐 예전에 백신이나 이런 게 안 나왔는데 이게 오히려 저는 이 부분 내년 뭐 9월 달에 나온다는 게, 아 진짜 내년 9월 달쯤 나올 것 같은데 라고 좀 생각이 되고, 지금 뭐 다른 데 삼상하고 있는데 여기는 진짜 제대로 좀 임상에 대해서 제대로 좀 스텝을 밟아 나가고 있는, 느리지만 스텝 밟아 나가고 있는 모습이 보여서 일단 이것도 좀 기다려 보면서 우리가 10만원 밑에 왔을 때는 좀 잡아볼만 하다예요. 여러분들 잡아야 된다가 아니라 이것도 좀 시장 영향 움직이는 거 보면서 좀 대응을 해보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서영철 이 회장 자체가 뭐 화이자 넘는 백신 당연히 가능하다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는데, 이것도 우리가 이거는 인터뷰일 뿐이기 때문에 우리가 더 기다려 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위에 계신 분들은 일단은 좀 뭐 솔직히 위에 계신 분들 뭐 지금에서야 여기에 계신 분들 뭐 손절할 수가 없겠죠. 차라리 어차피 이왕 이렇게 된 거 좀 기다리셨다가 여기서 계속해서 뭐 현금 묶어 두시지 마시고 다른 그 현금으로 다른 데에 수익적인 부분 냈다가 좀 올라오면은 그때 비중을 실어서 좀 평단을 낮춘 다음에 좀 빠져나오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차피 제가 여기서 뭐 지금 뭐 여러분들 정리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려도 여러분들 정리 못해요. 왜냐하면 사람 심리가 다 그렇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그렇게 드리고 있는 거니까 좀 이 대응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제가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좀 어떻게든지 좀 지키려고 좀 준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 뭐 당하라고 그렇게 말은 하진 않잖아요. 여러분들도 수익적인 부분이나 리스크적인 부분 우리가 좀 최소화 시켜드려야 되는 게 제 일이기도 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 뭐 당하라고 뭐 종목 추천하고 그러진 않으니까 여러분들도 좀 저를 믿고 같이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우리가 봐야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에도 뭐 대양전기공업도 이것도 자동차 관련해서 같이 우리가 원래는 이거는 뭐 조선 쪽 선박용 뭐 조명기구 이런 것들 뭐 선도 업체고, 뭐 현대미포조선이랑 현대미포조선, 그다음에 대우해양조선, 그리고 이제 좀 한국조선해양 여기서도 이제 같이 좀 주 매출처가 이 회사에서 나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국내 최초로 6000m급 심해 무인 잠수정도 개발을 했었고, 해군의 방위산업 관련 조명도 이제 좀 설치를 했었기 때문에 굉장히 좀 조선 쪽에서 좀 유명한 회사긴 해요. 하지만 조선이 최근에 올라오긴 했지만, 주가 자체가 올라오긴 했지만 아직까지도 좀 침체돼 있는 분위기가 있기 때문에 이게 뭐 수소 관련 뭐 센서를 만들고 이쪽에도 이제 사업을 좀 넓혀 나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이것도 15,500원 부근에서 매수를 하시고 여러분들 좀 단기적으로 붙어볼 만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좀 거래량이 한번 터지면은 지금 5일선 맞고 내려왔는데 이 5일선 위로 올라갈 때마다 쭉쭉 뻗어 나가는 모습이 보이잖아요. 5일선 돌파를. 그렇기 때문에 5일선 돌파를 할 수 있는 힘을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여러분들 좀 슬금슬금 매수하셔도 좋고, 자, 네오위즈 같은 경우에는 조금 빠졌어요. 제가 추천을 해드렸다가 빠졌는데 이것도 우리가 22,700원에 여러분들 매수하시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게임주 자체가 살금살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자, 여기서 이렇게 바닥을 한번 만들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다시 한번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이것도 그냥 여러분들 천천히 모아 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게임주가 끝나진 않고 지금 뭐 넥슨도 올라왔고 뭐 카카오 게임즈도 웹젠도 이제 올라왔고 이제 게임주들이 슬금슬금 올라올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저를 믿고 한 주라도 두 주라도 좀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시면서 수익적인 부분도 좀 챙겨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고, 여러분들 주식은 투기가 아니라 투자다, 이거 꼭 명심하시길 바랍니다. 이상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